조금씩 조금씩. 오! 먹었다. 뭐야? 오! 먹었어, 배스. 나이스. 어, 좋아. 안쪽에도 좋고. 안쪽부터 갔다 와야 되겠구나. 근데 먹이 사냥을 안 하네. 야, 이 다이렉트로 오니까 엄청 힘드네. 아침부터 그냥 땀이. 안녕하세요, 키맨로입니다. 자, 오늘은 장성호에 또 한번 나와봤습니다. 어, 지난번에는 제가 그 하류 쪽 골창에서 낚시를 한번 해봤는데 좀 많이 아쉬웠어요. 그래서 이번에 조금 더 위로 올라와서 또 작은 골창이 하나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쪽에서 낚시를 좀 하면서 지난번에 했던 곳까지 천천히 한번 내려가 보려고 합니다. 어, 지금 이 시기가 어려운 시기인데, 이제 수온, 장성호 같은 경우는 물을 거의 안 빼더라고요. 그래서 수위하고 수온이 좀 중요한데, 수위는 물을 안 빼니까 애들이 좀 적응을 다 했을 것 같고, 수온은 조금씩 조금씩 내려가긴 하는데, 어, 이제 애들이 그 수온에 딱 적응하면 입질도 시원시원하게 줄 때가 오거든요. 그 시기가 길진 않지만 그 시기를 한번 오늘인가 싶어서 한번 나와봤습니다. 아우, 다이렉트로 여기까지 지금 둘레길 타고 올라왔는데 땀이 납니다, 땀이. 그 오늘 아침에 딱 차에서 내리니까 여기에 그 서리가 좀 꼈더라고요. 서리도 좀 끼고, 어, 기온은 많이 낮은 상태였는데, 어, 뭐 땀이 나요 지금. 하, 베이트피시가 없네 여기. 해가 좀 뜨면 좋겠는데 여기는 그래도 해가 좀 일찍 들어오는 편이네요. 장성호가 제가 이제 다른 댐들하고 좀 비교를 해보자면 원래 이런 건지는 모르겠는데 장성호가 좀 육 초 잠긴 데가 한 군데도 없어요. 상류 쪽은 좀 어떨지 모르겠지만 하류 쪽은 육 초가 없어요. 그래서 워킹하기가 생각보다 편합니다. 근데 이제 돌이 많다 보니까 발이 좀 아프긴 한데, 어, 포인트가 좀 약간 충주의 축소판 같은 그런 느낌? 네, 그런 느낌이 좀 들어요. 근데 이제 충주호 같은 경우는 경사가 좀 급하고, 그런데 여기는 좀 경사가 좀 완만하고, 충주호하고 대청호하고 좀 섞어 놓은 그런 느낌이네. 지금 보니까 딱 이럴 때, 조용할 때 먹이사냥 한번 딱 해주면 지금 확신을 가지고 또 낚시를 하는 건데, 제가 한 여덟 시쯤 도착을 했거든요. 지금 포인트에 진입하니까 아홉 시네요. 아홉 시. 아홉 시인데 뭐 새벽에 또 운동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둘레길 잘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. 동네 분들은 엄청 좋아하겠더라고요. 야, 여기는 왜 물속에 생명체가 <laughs> 없는 것 같냐? 그 장성호에 제가 위성지도 사진을 보면서 물 빠진 사진은 이천이십삼 년 사진이더라고요. 근데 그때 수위하고 그 위성지도 사진하고 지금 그 수위하고 똑같아요. 거의 똑같더라고요. 그래서 혹시나 장성호 출조를 하시는 분들은 어, 지도에서 이천이십삼 년 지도를 보시면 아마 좀 그 상류 쪽은 지형이 좀 다 보이더라고요. 근데 그 물 빠진 위성지도 사진은 그게 전부예요. <laughs> 지금, 지금 수위가 그거랑 똑같습니다. 지금 뭐 특별하게 바닥 지형을 제가 모르기 때문에 일단은 뭐 폐그물 같은 그런 구조물이 있는 곳에서 지금 낚시를 하고 있어요. 전부 다 지금 바닥을 체크할 수가 없어서 뭐 현지인들은 여기 다 알겠죠. 바닥에 뭐 있는지. 물 막 공사하면서 물 뺐을 때 사진도 좀 많이 찍어 놓으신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, 여기는 좀 베이트피시가 논다. 예. 어, 저기까지 연결되어 있는 폐그물인 것 같은데 베이트피시 많이 노는데? 딱 비거리 안에서 노는데? 저거 언제 한번 치겠다, 배스가. 지금 수면에 작은 물파장들 일어나는 게 베이트피시예요. 좀 시간이 지나면 여기는, 이 자리는 배스가 한번 공격을 할 것 같거든요. 오, 여기 연안에도 있네. 이제 보이네요. 가까운 데는 보입니다. 아, 여기를 다시 들어오구나. <laughs> 거리가 멀어서. 아, 오후에 들어와도 조금 괜찮을 것 같은데. 입질이다. 가자, 가지.
그렇지! 오, 뭐야? 아, 입질이었는데? 쭉, 쭉 가져갔는데? 뭐야, 블루길이야? 설마? 어, 여기 앞에서 두두둑 두두둑 하면서 가져가긴 했는데 라인 흐르는 거 보고 제가 후킹을 했거든요. 근데 빠진 거 보니까 블루, <laughs> 블루길인 것 같기도 하고. 하, 어쨌든 뭐 입질 뭐 같은 것들이 들어오는 건 좋은 현상이에요. 어, 여기는 베이트 피시가 좀 보이네. 저 위쪽 폐그물에는 베이트 피시가 없었는데, 뭐 이따가 해가 좀 뜨면 상류 쪽으로 베이트 피시들이 이동을 할지는 몰라도 지금은 없습니다. 바닥을 한번 읽어봤으니까 저 폐그물 주변에서는 crankbait 쓰기가 <laughs> 조금 어려워요. 그래서 먼저 이제 막 걸리는 게 없나 이런 거 확인한 다음에, 그런 다음에 crankbait를 쓰는데, 조금씩 조금씩. 오, 먹었다. 뭐야? 오, 먹었어. 배스. Nice. <laughs> Nice, nice, nice. 와, 저 이게 입질이 좀 약하더라고요. 아, 아까 얘가 입질했나 보다. Nice, nice, nice. 와, 이 빵 좋다. 좋아, 좋아. 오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일로 오세요. 야, 처음에 그물 걸린 줄 알았거든요. <laughs> 근데 와, 두두둑 하더니 천천히 가져가더라고요. 오자마자 한 마리 잡았네. <laughs> 자, 한번 씻고. 오, 역시 crankbait 가만두질 않아. 어, 지나가면 가만두질 않아. 자, 장성호에 와서 이렇게 런커급 사이즈를 한 마리 잡아냈습니다. 음, 제가 처음에 바닥을 이렇게 체크를 할 때 입질이 들어왔었는데 이 녀석이었던 것 같아요. 제가 이제 바닥 체크해 보니까 crankbait 던져도 되겠다, 걸리는 게 없다 생각을 해서 crankbait를 던졌는데 바로 첫 캐스팅에 이런 녀석이 나와줬습니다. 와, 이런 녀석을 만나려고 오는 거지. 하나, 둘. 오우, 얘 그냥 거의 런커인데? 사이즈도 한번 재보겠습니다. 케이엠제이백에 나온 장성호 배스입니다.
사십팔 점 오 나왔습니다. 그러니까 제가 아까 여기 baitfish가 좀 있다고, 저 위쪽에는 없었는데 여기는 좀 baitfish가 보인다고 했잖아요. baitfish가 있고 이렇게 그물처럼 폐그물처럼 구조물이 딱 있으면 배스는 대부분 좀 있더라고요. 먹잇감도 있고 뭐 숨을 곳도 있으니까 배스는 있는 것 같아요. 아까 바닥에서 천천히 릴링을 할 때 입질 들어오는 걸 보니까 되게 약하게 꼭 블루길이, 블루길이 좀 쪼는 듯한 그런 느낌으로 입질이 들어왔는데 확실히 활성도는 좀 많이 떨어져 있는 것 같아요. 아, 이거 벌써 바람 불기 시작하면 안 되는데. 없다. 어? 먹었는데? 지금도 지금 입질을 받았거든요. 근데 입에 안 넣어, 애들이. 아주 살짝 무는 모양인데. 첫 배스랑 입질은 좀 다른데, 첫 배스는 두두둑 이런 느낌이었고, 지금 배스는 둑 하고 좀 가지고 갔거든요. 확실히 애들이 연안에 막 들어와서 먹이 사냥을 하고 있는 것 같지는 않아요. 지금 배스가 연안에는 아예 안 보이네요. 그 지난번에 시월 말일 날 왔었는데, 그때는 그래도 연안에 작은 배스라든지 아니면 사이즈 괜찮은 배스들도 연안에서 일광욕도 좀 하고 그랬었는데, 오늘은 뭐 아직까지는 아예 안 보여요. 나와야 되는데 저런 데서는. 초가을에 왔으면 엄청 재밌었겠는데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장성호 어렵네요. 다음에는 좀 맞은편 쪽으로 한번 가볼까?